내가 겪는 이 시간의 그 어둠들, 말도 안 되는 형편, 그 경험까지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은요, 그 어둠의 끝은 반드시 빛으로 되어질 거라는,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 확정된 길을 걸어가는 과정의 어둠일 뿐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어둠을 왜 주시나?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요. 그리고 우리 청년 여러분들, 세상 가운데서 부딪히는 수만 가지의 일들이요. 그 어려움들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같은 사건들이라는 겁니다. 우리가 좋을 때는 잘 몰라요. 빛이 있을 때는 빛이 빛인지를 잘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. 가끔 이제 아이들을 재우고 거실로 나갈 때 있죠. 어두워서 잘 안 보일 때는요, 핸드폰 후레쉬를 켜요. 어둠이 있을 때만 정확히 빛을 제가 인지하고 알 수 있다는 겁니다. 그것과 마찬가지로